오늘은 팔복 중에 여섯 번째 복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은 하나님을 볼 것이요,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나니 하나님을 볼 것이요. 오늘날에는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아니, 하나님 어디 있느냐? 내 눈으로 하나님 한 번만 볼 수 있다면 좀 보여줘 봐라. 그러면 내가 믿겠노라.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 당시에는 하나님을 직접 본다는 것은 굉장히 두려운 일이었습니다. 내가 어떤 티끌이나 허물이 있는 채로 내가 죄 가운데 이 죄 문제를 해결하지 못한 상태로 하나님을 만나면 나는 죽은 목숨입니다. 사람들은 내가 완전하지 않은 상태로 하나님 만나면 죽는 줄 알았어요. 그런데 예수님은 마음이 청결한 자는 하나님을 보게 되는 행복함이 있을 것이다 라고 말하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볼 수 있다고 말씀해 주시니까 참 감사한 말씀인 것입니다. 청결하다라고 말했는데 이 청결하다는 말의 헬라어 카다로스는 창문을 깨끗하게 닦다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창문을 깨끗하게 청소하면서 먼지를 닦아내다, 이런 의미죠. 우리가 잘 아는 카타르시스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이게 여기서 카다로스에서 파생되어서 나온 단어가 카타르시스입니다. 카타르시스가 뭔지 아시죠? 뭔가 이 우리 마음에 안 좋은 감정들이 한꺼번에 확 씻겨 내려가는 그런 마음들. 또 왠지 막 마음이 울적할 때 아, 울고 싶어라 이런 마음이 들 때 슬픈 영화를 보면 영화관에서 펑펑 울잖아요. 왠지 우울하고 울적할 때 영화를 보면서 막 펑펑 울고 영화가 끝나면은 왠지 막 속이 개운해지는 그런 느낌. 이런 것을 카타르시스라고 말하죠. 마음이 청결하다, 카다로스라는 것은 우리 마음의 묵은 때들이 이렇게 깨끗하게 안 좋은 감정들이 다 깨끗하게 씻겨 내려가는 것, 이것을 의미하는 것이지요. 우리의 마음은 우리가 세상을 바라보는 창문과도 같은 것입니다. 내 마음이라는 것은 우리가 세상을 바라보는 창문입니다. 우리 마음이 지저분하면 창문에 먼지가 낀 것처럼 하나님이 보이지 않습니다. 혹은 하나님이 보이더라도 좀 왜곡되어서 보입니다. 하나님이 하나님 그대로 보이지 않고 뭔가 점이 붙어 있는 것처럼 보이거나 뭔가 울퉁불퉁 왜곡이 되어서 하나님 잘 안 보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왜곡되게 보면 은혜를 은혜로 받아들이지를 못합니다. 우리가 기도를 해도 기도의 깊이를 모릅니다. 이게 하나님 왜곡되게 바라보는 거죠. 먼지가 더 껴보세요. 그럼 어떻습니까? 먼지가 더 많이 끼면 아예 바깥이 하나도 안 보입니다. 새까맣게 먼지가 끼면 아무것도 안 보여요. 그리고 자세히 보면 누가 보이냐? 내 얼굴이 보입니다. 내 얼굴. 먼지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을 보기 위해서 매일매일 우리의 마음을 청소해야 되는 것입니다. 제가 하나 여쭤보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교회 오실 때 혹시 여러분 중에 주무시다가 일어난 바로 그 상태로 아무것도 하지 않고 옷만 입고 오신 분 계세요? 오늘 잘 주무셨죠? 주무시다가 일어났습니다. 이 전제는 눈곱도 떼지 않았다는 전제예요. 아무것도 손도 안 댄 그 상태로 머리는 뭐 더 이렇게 형체가 이상하고 그 상태로 양치도 안 하고 그대로 옷만 입고 교회 오신 분 계십니까? 아니죠. 우리 하나님 예배하러 가는데 단장도 하고 세수도 하고 머리도 하고 화장도 하고 옷도 단정하게 우리가 입고 골라서 입고 왔습니다. 우리가 얼굴은 매일 씻고 단장도 매일 하는데 내 마음은 얼마나 돌아보고 있는지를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래된 유머를 하나 할까 합니다. 아마 여러분 다 아실 겁니다. 어느 휴일날이었습니다. 일하러 안 나가는 휴일날 아내가 화장대 앞에 앉아서 열심히 화장을 하고 있습니다. 남편이 묻습니다. 여보, 오늘 쉬는 날이 뭐 이렇게 화장을 하려고 그래? 어디 가려고 그랬더니 아내가 뭐라 그랬을까요? 목욕탕 가려고. 다 아시죠? 아, 모르세요? 아, 네. 미국에 오신 지 오래되신 것 같습니다. <laughs> 쉬는 날 집에 가만히 있으면 되는데 쉬는 날 화장을 그렇게 하더라는 거죠. 왜 이렇게 화장을 했대? 목욕탕 가려고 화장한다고. 근데 제가 이와 같은 똑같은 경험을 한 적이 있습니다. 제가 이제 어느 날 일어나서 저도 쉬는 날이면 아무것도 하지 말아야 되는데 제가 샴푸를 했습니다. 머리를 쫙 감고 드라이기로 머리를 쫙 말리고 이쁘게 머리를 잘 만진 다음에 여보, 나 머리 했어. 아내가 그래요. 왜? 어디 가려고? 머리 깎으러 가려고. 저도 그랬어요. 웃기시죠, 여러분? 그런데 사실 그렇지 않습니까? 말이 되잖아요. 목욕탕 갈 때 아무리 목욕탕이라도 버스 운전기사도 만나고 지나가는 아저씨도 보고 하다못해 목욕탕에 돈 내는 아줌마라도 보는데 어떻게 민낯으로 가요? 뭐라도 좀 하고 가지요. 저도 그렇습니다. 머리 자르러 가는데, 이발하러 가는데 암만 그래도 어떻게 머리도 안 감고 가요. 거기 가면 샴푸를 다 해주잖아요. 암만 그래도 어떻게 그렇게 가냐고요. 좀 다듬고 가야죠. 드라이도 좀 하고 가죠. 그게 그 사람에 대한 예의라고 생각하잖아요. 여러분, 우리는 예의를 위하여서 다른 사람을 위해서 단장하는 게 당연하다고 생각하는데 나의 내면을 단장하고 나의 영혼을 청소하는 일은 어떻게 하고 계십니까?
예수님은 마음이 청결한 자가 행복하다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 주변에는 행실이 청결한 자는 많이 있었습니다. 마음이 아니라 행실이 청결한 자는 예수님 주변에 많았습니다. 바리새인들 보세요. 율법을 지키면서 얼마나 행실을 잘 지켰습니까? 신앙생활 열심히 하면서 남한테 피해도 안 주고 아주 그렇게 살았습니다. 그러니까 어디 가든 간에 인정받죠. 바리새인들 바라보면서 참 저 사람 착하게 산다. 저 사람 예배 잘 드리고 저 사람 경건하게 산다. 남 도우면서 저렇게 산다. 행실은 어디 가든 인정받았다는 거죠. 하지만은 예수님은 그들을 행복하다고 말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이 바리새인들의 행실은 정결해 보일지 몰라도 그 속에는 마음의 교만함이 가득 차 있다는 것이죠. 나는 너네랑 달라. 선행을 하면서 나는 너희랑 다르기 때문에 선행을 하는 자야. 구제하면서 나는 이래봬도 구제하는 사람. 철저하게 예배하고 기도하면서 나는 이래봬도 예배를 열심히 드리는 자야. 마음속에는 교만함이 가득 차 있었다는 것이지요. 수백 가지의 율법을 지키는데 하루 종일 신경을 쓰면서 열심히 율법을 지키는데 보이지 아니하는 그 마음속에서는 교만, 율법을 향하고 있는 그 동기들이 하나님 보시기에는 안 좋았다는 것이죠. 그들은 불행합니다. 율법을 어기면 나라는 존재가 다 무너질까 봐, 행실은 무너지면 나라는 존재가 사라질까 봐 무서워서 초조하고 불안해서 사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행실이 청결한 자가 아니라 마음이 청결한 자가 행복하다고 말했습니다. 행실이 중요하지 않다는 말이 아니라 행실을 넘어서서 마음까지 청결해야 한다, 이 말인 것이지요. 사람의 행위가 자기 보기에는 모두 정직하여도 하나님은 마음을 감찰하시느니라 이랬습니다. 우리가 사람이 볼 때는 그 행위가 문제 없어 보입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고상하고 또 가만히 볼 때는 점잖하게 보이고 참 좋아 보이죠. 그러나 속으로는 무수한 죄를 지으면서 살아가고 있는 이 우리의 속마음을 하나님이 다 꿰뚫어 보고 계시다는 것이죠. 옛날에 사막의 교부들은 입술의 경건을 훈련하기 위해서 침묵 수행을 자주 했습니다. 아무 말도 안 하고 사는 거죠. 아무 말도 안 하면서 쓸데없는 말 하지 않으리라. 그리고 나를 돌아보리라. 이 수행을 합니다. 교부 중에서 포에멘 사부라는 분이 침묵 수행에 대해서 이런 말을 했습니다. 어떤 사람은 겉으로는 침묵을 지키는 것처럼 보이지만 마음속으로는 남을 비난하고 산다. 그런 사람은 사실 끊임없이 말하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다. 그와는 반대로 어떤 사람은 아침부터 저녁까지 말을 하지만 침묵을 지키는 자가 있다. 그는 하루 종일 필요 없는 말은 한마디도 하지 않기 때문이다. 말을 했습니다.
예수님이 원하시는 것은 보이는 경건이 아니라 우리 내면에서 우러나오는 경건을 원하고 계신 것입니다. 하루 종일 말하고 살아도 아름다운 말만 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하루 종일 침묵을 하면서도 속으로는 남욕을 그렇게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어떠한 경건이냐, 내면에서 나오는 경건이 진짜 경건이라는 것이지요. 여러분, 우리의 내면을 돌아보시기를 바랍니다. 나의 내면은 하나님 외에는 아무도 모릅니다. 누가 내 속마음을 알겠습니까? 보이는 행실을 우리가 잘하고 살면 날더러 뭐라 그러는 사람이 아무도 없습니다. 내가 이렇게 착하게 사는데, 내가 이렇게 열심히 살는데 누가 날더러 뭐라 그러겠습니까? 하지만은 이렇게 우리가 사는 것이 평화로워 보일지는 몰라도 사실은 위험을 키우고 사는 것이라는 거죠. 내면을 안 돌아보고 겉으로 보여지는 것만 신경 쓰고 살다가는 언젠간 우리가 한꺼번에 쾅 하고 무너집니다. 이건 마치 싱크홀과 같은 것이에요. 여러분, 싱크홀 아시죠? 도로가 어제까지만 해도 문제없는 도로인데 오늘 아침에 일어나 봤더니 그냥 이만한 구덩이가 뚫려 있잖아요. 도로가 통째로 바닥으로 확 꺼져 내려앉은 것이죠. 이게 싱크홀입니다. 여러분, 싱크홀이 왜 생깁니까? 겉으로 보기에는 아무렇지도 않은 것 같은데 속에서는 지하수가 흐르면서 흙이 하나 둘씩 계속 흘러내려서 깎여가고 있었던 것이에요. 이걸 사람들이 아무것도 모르죠. 겉으로 보이는 게 괜찮으니까 속도 괜찮은 줄 알아요. 속은 나도 모르는 사이 계속 깎여 내려가고 공허하게 공토가 돼가고 있는데, 이렇게 살다가는 어느 시점이 되면은 더 이상 이 지표면이 견디지 못하는 시점이 딱 되면은 갑자기 어느 날 한순간에 쾅 하고 와르르 하고 무너져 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우리 겉만 다루면서 내면을 돌아보지 않으면 어느 날 우리에게 나도 모르는 사이에 스스로도 자각하지 못하는 사이에 이런 일이 일어날 수도 있는 것이지요. 우린 이런 경우를 종종 볼 수가 있습니다. 고든 맥도널의 내면 세계의 질서와 영적 성장이라는 책에 나오는 내용입니다. 어느 부부가 상담을 받으러 왔습니다. 남편의 과도한 성취욕과 가족에게 폭발하는 분노가 주된 문제였습니다. 남편은 성공한 사업가였는데 위궤양과 만성 편두통에 시달리면서도 하루에 20시간씩 일하면서 살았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성공했지요. 아주 그냥 열심히 열심히 일만 하면서 돈을 많이 벌었는데 그 과정에서 가족은 전혀 돌보지를 못했습니다. 어쩌다가 가족과 함께 있을 때에는 계속 딴 생각만 하고 멍하니 있다는 거지요. 그리고 가족 사이에서 작은 충돌만 일어나도 그냥 갑자기 폭발적으로 화를 버럭 낸다는 것이죠. 이 사람이 겉으로 보기에는 성공한 사업가로 보이지만은 그 내면의 질서는 완전히 무너진 상태입니다.
여러 차례 대화를 하면서 그 남편의 문제가 무엇인지 실마리를 찾게 됐다는 것이죠. 이야기를 하다가 우연히 그 남편의 아버지에 대한 이야기가 나왔는데 아버지 얘기가 나오자 갑자기 남편이 태도가 돌변하기 시작했습니다. 우리 아버지는 하고 말했어요. 이 남편의 아버지는 무슨 말이든지 비꼬아서 말하는 분이었답니다. 남편이 어렸을 때 아버지한테 자랄 때 아버지가 맨날 비꼬아서 얘기하는 거예요. 아들한테 늘 그랬다는 것이죠. 너는 못난 놈이야. 이 말을 그렇게 했대요. 너는 못난 놈이야. 너 앞으로도 그렇게 살 거야. 너는 절대 나아지지 않을 걸로 보인다. 너는 idiot. You are idiot. 너 바보고 너 못난 놈이야. 이런 빈정거림을 아버지한테 수도 없이 자라면서 들었기 때문에 이 남편은 아버지가 붙여준 자기 정체성, 못난 놈, 이 idiot라는 말, 이것을 나는 idiot가 아니라 나는 못난 놈이 아닙니다라는 것을 증명해내기 위해서, 이것을 반증하기 위해서 자신의 인생을 바치면서 산 것입니다. 사업에 성공하고 그 지역의 가장 큰 광고판에 자기 사업을 광고하고 이 못난 놈이라는 단어를 지어내려고 안간 힘을 쓰면서 산 것입니다. 이 과정에서 그의 마음은 분노와 복수로 다 망가져 버렸습니다. 그리고 성공에 집착하고 자기 정체성을 찾아내려고 반증하려고 살았기 때문에 가족이나 친구들과의 관계가 다 끊어져 버린 것입니다. 이야기를 하던 도중에 알게 된 것은 이 남편이 진정으로 원했던 것은 돈이 아니었다는 것을 대화하면서 알게 됐습니다. 이 남편이 정말 원했던 것은 뭐냐? 아버지의 칭찬과 아버지의 인정, 그리고 나에게 그렇게 말했던 아버지의 진정 어린 사과가 필요했다는 것이에요. 미안하다 아들아, 내가 널 못난 이라 그래서 정말 미안하다. 내 진심으로 잘못했다. 내가 사과하마. 너는 참으로 아름다운 내 아들이고 자랑스러운 아들이다. 이렇게 인정해주는 아버지의 말이 필요했다는 것이죠. 그러나 아쉽게도 그 아버지는 수년 전에 세상을 떠나셨습니다. 아버지님이 돌아가시고 안 계셔요. 그런데 이 남편의 마음은 아직도 못난 놈이라는 말에 붙들려서 사람들에게 인정받고 반증하려고 기를 쓰면서 살고 있더라는 것입니다. 이 이야기를 제가 읽으면서 마음이 먹먹해지는 것을 느꼈습니다. 그는 왜 예수님 앞에 나오지 않은 것일까요? 그는 왜 하늘 아버지께 나오지 않은 것일까요? 이 땅에 육신의 아버지가 풀어주지 못한 마음을 우리 하나님 아버지가 풀어줄 것이라고 왜 생각하지 못했던 것일까요? 여러분 어떻습니까? 부모님에게 상처받은 분 많으시죠? 그런데 우리 부모님 벌써 하늘나라 가셨어요. 나와 대화할 수 없는 자리에 계시죠? 어떻게 할 겁니까? 그 마음을. 그 부모님 나에게 심어줬던 그 아픔의 말들 어떻게 해결할 겁니까? 여러분, 염려하지 마시고 우리 모든 인류의 아버지 되시는 하나님 아버지 앞에 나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 나아가서 진심으로 기도하면 하나님이 품으시고 대신 사과하시고 내 마음에 묶인 끈을 풀어주시는 것입니다. 미안하다 아들아, 너 절대 못난 이가 아니야. 너는 나의 사랑하는 아들이야. 누가 뭐래도 너는 나의 사랑하는 아들이야. 하나님 아버지가 나를 달래시고 나를 품으시고 내 마음을 치료해 주시는 것입니다. 상처와 아픔으로 무너진 우리의 내면, 우리의 속사람, 우리의 무너진 마음들을 고쳐주시고 닦아주시는 것입니다. 죄와 허물로 망가진 우리의 마음을 보혈로 정케 하시고 씻어줄 분이 바로 예수님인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분이 내 마음을 씻어주셔야, 그분이 나의 이 유리와 같은 창문과 같은 내 마음을 씻어주셔야 그때서야 내가 하나님을 똑바로 볼 수 있습니다. 보이는 성공이나 행실들, 또 그로 인한 사람들의 평판을 의지하면서 사는 사람은 불행합니다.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생각할까? 누가 나에 대해서 뭐라 그러면은 그 말을 굉장히 열심히 들어요. 뭐라고? 저 사람 날 뭐라 그러지? 주위의 평가와 평판들, 내가 보여지는 것들로 인정받고 싶어하는 마음들, 여러분 외적인 행실들의 청결함에 의지하여서 그런 평판에 의지해서 사는 사람은 불행합니다. 불안과 초조함에 갇혀서 하나님 안에서의 자유와 기쁨을 누리지를 못합니다. 기도하면서도 주변이 기도하는 나를 뭐라고 생각할까? 예배하면서도 예배드리러 가는 나를 주변 사람들 뭐라 그럴까? 하나님을 제대로 보지를 못하는 거예요. 마음이 청결해지지 못해서 마음의 아픔과 상처와 죄와 허물과 먼지가 잔뜩 껴서 하나님을 예배하긴 예배하는데 제대로 예배를 못합니다. 하나님을 믿긴 믿는데 그 믿음의 은혜를 진짜 알지를 못하는 것이에요. 그러나 마음이 청결한 자는 행복하다고 그랬습니다. 보혈로 죄 사함을 받고 하나님의 은혜로 치유받은 사람은 하나님을 똑바로 볼 수 있습니다. 얼굴과 얼굴을 마주대하여 보듯이 하나님이 어떠한 분인지를 분명히 느끼고 체험하고 분명히 알 수 있습니다. 그 사람은 하나님 안에서의 기쁨과 자유를 마음껏 누릴 수 있어요. 하나님을 믿는 그 믿음의 자유가 무엇인지, 믿음의 기쁨이 무엇인지 알 수 있는 것이에요. 행복을 믿음 안에서 마음껏 누립니다. 하나님 안에서 은혜의 깊이를 알고 은혜의 높이를 체험할 수 있고 은혜의 넓이를 마음껏 체험하고 사는 거예요. 제대로 믿고 사는 것이죠. 기도할 때 기도의 은혜가 얼마나 깊은지를 다 알고 살아요. 우리 하나님은 끊임없이 나를 인도하시는 분, 끊임없는 은혜로 나에게 부어주시는 분임을 그는 알고 삽니다.
여러분, 우리의 마음은 어떻게 해야 청결해집니까? 하나님의 은혜로 가능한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가능합니다. 우리는 우리의 내면을 은혜로 채우고 살아야 합니다. 말씀으로 우리의 내면을 채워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의 보이지 않는 내면, 마음의 죄들까지 다스리고 살아야 합니다. 아무도 모르는 내 마음들, 하나님과 나만 알고 있는 그러한 마음들까지 우리는 다스려야 합니다. 이것은 어떻게 일어나는가? 우리 개인의 경건 생활을 통해서 일어납니다. 하나님과 나만 있는 깊이 있는 기도를 통하여서, 하나님 아시죠? 하나님 내 마음 아시죠? 남들 신경 쓰지 않는 진실한 기도, 아무도 없는 자리에서 하나님과 나와 둘만이 함께 드리는 대화와 그 기도, 이러한 기도 가운데 하나님 나를 만지신 것을 경험합니다. 우리가 조용한 묵상을 통하여서 말씀으로 자신을 돌아볼 때 일어납니다. 남들이 말씀을 뭐라 그러지? 남들이 말씀을 보는 묵상을 뭐라고 할까가 아니고 하나님과 나와 말씀, 이 세 가지만 딱 떼어놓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개인적으로 말씀을 묵상하고 개인적으로 깊이 있게 말씀을 받아들이고 내 내면에 쌓아나갈 때, 그때 하나님이 나를 만지시는 것을 느낍니다. 아무도 알지 못하는 죄는 하나님 앞에만 고백할 수 있지 사람 앞에 부끄러워 어떻게 고백합니까? 그러니까 개인의 경건 생활을 통해서 이런 일들은 일어난다는 것이지요. 시편 1편에서는 복 있는 자의 모습을 두 가지로 이야기합니다. 복 있는 사람은 이라고 시작을 하지요. 다른 말로 행복한 사람은 이 말이에요. 행복한 사람 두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는 외면의 경건을 말합니다. 복 있는 자는 악인의 길을 따르지 않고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않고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않는다 이랬어요. 그럼 행복한 자 두 번째는 뭐냐? 두 번째는 내면의 경건을 말합니다. 오직 이랬습니다. 오직이라 함은 앞에 것보다 더 중요하다는 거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라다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자신의 내면을 채우는데 주야로 하루 종일 하루 종일 말씀을 읽으면서 하루 종일 말씀을 묵상하면서 그 말씀을 나의 내면에다가 차곡차곡 쌓아놓는다는 것이죠. 이런 쌓아놓은 말씀들은 나 양식이 되어서 이들은 시냇가에 심은 나무처럼 잎사귀가 마를 날이 없다 그랬습니다. 이 말씀들이 우리 삶의 자양분이 되어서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고 알면서 살게 될 것이다 그랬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의 마음과 여러분의 내면을 돌아보며 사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시간이 지나간다고 그저 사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겉으로 멀쩡하다고 우리가 행복한 것이 아니지요. 여러분의 내면은 어떻습니까? 여러분의 남편의 내면이 지금 어떠한지 알고 계십니까? 여러분의 아내의 내면이 지금 어떠한지 알고 계십니까? 우리가 그저 겉으로 보기에 문제 없어 보인다고 다 사는 것이 아닙니다. 내 남편 괜찮은데요, 내 아내 괜찮은데요가 아니라 그의 내면이 어떤지 여러분 알고 계십니까? 나의 내면은 어떤지 여러분 정말 제대로 알고 계십니까? 사랑하는 우리 아들의 내면이 지금 어떠한지, 그의 영적 상태가 어떤지 알고 계십니까? 나의 딸의 내면, 나의 딸의 마음이 지금 어떠한지 여러분 정말 기도하고 여쭤보셨습니까? 그들이 그냥 산다고 사는 것이 아니에요. 우리의 내면을 돌아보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 기도하면서 나의 내면을 성찰해 보시기 바랍니다. 말씀으로 자신을 비추어 보고 말씀의 거울로 나를 비추어 보면서 내가 지금 어떠한지를 하나님께 여쭤보고 나아가셔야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마음이 청결한 자가 하나님을 볼 것이다 말씀하셨습니다. 마음이 청결한 자는 예수님의 보혈로 내 죄가 씻겨지고 예수님의 은혜로 나의 모든 상처와 아픔들이 다 녹아져 내려가서 깨끗한 마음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은 하나님 안에서 자유와 기쁨을 누리고 감사와 행복을 알고 은혜의 깊이와 높이와 넓이를 맛보면서 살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내면의 경건을 훈련하며 사시기를 바랍니다. 예배드리고 기도하는 것으로 다 하는 것이 아닙니다. 모든 것에 진심을 담아서 하셔야 됩니다. 나는 예배드렸으니까 됐어요. 주일날 교회 갔다 왔다고요. 나는 기도했다고요. 나는 말씀도 읽는다고요. 그게 전부가 아니에요. 어떠한 마음으로 예배를 드리는가? 어떠한 마음으로 찬양을 하는가? 어떠한 진실함으로 말씀을 대하는가가 중요한 것인 거죠. 다윗은 이렇게 기도했습니다. 중심의 진실함을 주께서 원하시오니 내 속의 지혜를 알게 하시리라 했어요. 중심의 진실함을 주님이 원한대요. 하나님이 구하시는 제사는 상한 심령이라. 하나님이여, 상하고 통회하는 마음을 주께서 멸시치 아니하시리라. 내가 제사를 드린다고 하나님 무조건 좋아하시는 게 아니에요. 무조건 제사 드리는 게 다가 아니라 상한 심령을 가지고 상하고 통회하는 진심을 가지고 예배하는 것이 하나님 원하시는 제사이기 때문에 나는 그렇게 제사하겠다는 것이죠. 하나님은 여러분의 중심을 원하십니다. 아멘.
여러분, 예배할 때 중심으로, 진심으로 예배하시기 바랍니다. 찬양하실 때 진심으로 찬양하세요. 말씀을 바라보실 때에 이 말씀이 꿀송이보다 단 말씀이라는 이 사모함을 가지고 한 말씀 한 말씀을 아멘 아멘 하고 마음속으로 받고 진심을 다하여서 그 말씀을 대하셔야 되는 것이에요. 어떻게 해야 우리 마음의 상처와 아픔이 치료하고 치료되고 깨끗해집니까? 진심으로 예배하고 진심으로 기도할 때에 내가 남들 신경 쓰지 않고 하나님과 나 단 둘 사이에서 진심을 담아서 간절히 기도할 때 하나님 우리를 만지기 시작하시는 것이에요. 사랑하는 여러분, 이 말씀을 붙들고 한 주간 여러분의 중심을 다하여서 진심을 다하여서 예배하고 진심을 다하여서 찬양하고 기도하는 말씀을 묵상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